시편 삼십칠 편 다윗의 시. 출세를 자랑하는 자들에 신경 쓰지 말고 악인의 성공을 부러워하지 마라. 머지않아 저들은 베인 풀처럼 오그라들고 잘린 꽃처럼 시들어버릴 것이다. 하나님께 도움을 들고 선한 일을 하며 마음을 가라앉히고 네 본분을 지켜라. 하나님과 사귐을 지속하여 가장 복된 것을 누려라. 하나님께 모든 것을 털어놓고 아무것도 숨기지 마라. 꼭 필요한 일이면 그분께서 이루어 주시리라. 내가 올바르게 살아왔음을 대낮에 증언해 주시고 종호에 확인 도장을 찍어 주시리라. 하나님 앞에 고요히 머물고 그분 앞에서 기도하여라. 출세의 사다리를 오르는 자들, 남을 밀치며 정상에 오르는 자들 때문에 괴로워하지 마라. 노여움을 제어하고 분노를 버려라. 진정하여라. 화내봤자 사태를 악화시킬 뿐. 얼마 못 가 사기꾼들은 파산하고 하나님께 투자한 이들이 곧 그 가게를 차지하리라. 악인은 눈 깜짝할 사이에 결단날이니 한때 이름 날리던 사업장에는 아무것도 남지 않으리라. 겸손한 이들이 그리로 들어가 넘겨받고 엄청난 횡재를 만끽하리라. 나쁜 자들은 착한 이들이 싫어 그들을 해코지하는데 골몰하지만 하나님은 조금도 신경 쓰지 않으신다. 그분께 그들은 싱거운 농담거리에 불과하다. 불량배들이 칼을 휘두르고 허세 부리며 활을 당기는구나. 순진한 이들을 괴롭히고 개와 산책하는 선량한 사람을 강탈하려 드는구나. 저들 바나나 껍질에 미끄러져 그대로 거꾸러지니 연극 속에 우스꽝스런 악역꼴이다. 때로는 많은 것이 적고 적은 것이 많은 법. 의인 한 사람이 악인 쉰 명보다 낫다. 악인은 도덕적으로 구제불능이지만 의인은 하나님께서 붙드시기 때문이다. 하나님은 선량한 이들을 기억하시니 그들이 하는 일을 쉬이 잊지 않으신다. 그들은 불경기에도 고개 숙이지 않고 냉장고가 텅 비어도 배부르리라. 하나님을 얕보는 자들은 결단나리라. 하나님의 원수들은 끝장나리라. 수확철의 포도원처럼 털리고 연기처럼 아무도 모르게 사라지리라. 악인은 꾸기만 하고 갚지 않으나 의인은 베풀고 또 베푼다. 후히 베푸는 이는 마지막에 모든 것을 얻고 인색한 자는 도중에 다 빼앗긴다. 신실한 사람은 하나님과 보조를 맞추며 걷는다. 하나님께서 그 길을 환히 비추시니 그는 행복하다. 그는 넘어져도 오래 주저앉지 않으니 하나님께서 그의 손을 잡아주시기 때문이다. 한때 젊었다가 이제 백발이 되었지만 나는 여태까지 신자가 버림받거나 그 자녀가 길거리를 떠도는 것을 보지 못했다.
는 날마다 베풀고 꾸어주며 손들은 그의 자랑이 된다. 악을 버리고 선한 일에 힘쓰되 꾸준히 그리하여라. 하나님은 선한 일을 사랑하시고 자기 벗들을 외면하지 않으신다. 이와 같이 살아라. 그러면 성공할 것이다. 그러나 악한 자들은 버림을 받으리라. 선한 이들은 좋은 땅에 심기고 튼튼히 뿌리를 내린다. 개가 뼈다귀를 핥고 또 핥듯 의인은 지혜를 곱씹고 아름다운 덕을 음미한다. 피를 돌리듯 그의 심장은 하나님 말씀을 온몸에 돌게 하고 그의 발걸음은 고양이처럼 흔들림이 없다. 악인은 의인을 엿보며 그를 죽이려 하지만 하나님께서 경계를 늦추지 않고 의인을 지켜보시니 이는 의인의 머리카락 한 올 해치지 못하리라. 하나님을 간절히 기다려라. 그 길을 떠나지 마라. 그분께서 뭇사람이 보는 앞에서 네게 자리를 주시리니 악인이 자리를 잃는 것을 너는 보게 되리라. 나는 악인들이 두꺼비처럼 거만하게 뽐내며 허튼 소리하는 것을 보았다. 그러나 다음 순간 그들의 모습은 온데간데 없었다. 구멍난 풍선, 바람 빠져 늘어진 거죽만 보일 뿐이다. 온전한 사람을 잘 들여다보고 올곧은 삶을 눈여겨보아라. 힘써 온전함을 이루는 것에 장래가 있다. 고집쟁이는 조만간 버림을 받고 거만한 자들은 막다른 길에 이르리라. 드넓고 자유로운 삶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 하나님께서 그 삶을 보호하시고 안전히 지키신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악에서 해방되었으니 그분께 피하면 친히 우리를 구원하신다.